이천구백 원인가?
어.
이건 보급품인가?
그래서 어 개꿀하면서 시켰어.
와, 씨.
감자칩 먹을 때 찍어봐야겠다.
적절한 현명한 소비였네.
아이고. 잠깐만. 있죠.
숨통을 끊어주지.
저런 저급한 캡스락으로 자동 인정해놓고.
<laughs>
<laughs>
아, 아재 개그도 급이 있다. <laughs>
내 비장의 획득 해방해야 되나? <laughs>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뭐 그러네?
놓치지 않아.
야! 아니 저기 절로 넘어갔어.
숨통을 끊어주지.
오, 쉣.
이 정도.
아, 그래도 리 빼고 어떻게든 빠져나왔네?
음.
만신창이다.
그래도 사람 됐어. <laughs> 오, 핵.
천천히 즐겨볼까?
아, 공발이 없네.
괜찮아 보이는데?
오, 쉣. 공발 돌아라. 떨어뜨리게, 제발. 떨어져, 씨발.
아니 씨발 나 스택 일도 안 쌓인 거 실화냐? <laughs>
아재 개그 친다고. 바빴다.
죽을 거지?
그레네이드 런치.
응, 안 오죠?
어림없지.
오, 씨발, 지뢰.
오, 뭐야.
지옥에서 기다려.
꼴.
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내가 되겠어.
나 근데 방금 개잘 들어갔는데.
늑도 죽겠다.
개틀!
아니야. 그냥 빼자.
이 정도
아이고, 이쪽이다.
놓치지. 아주
개쩔었다, 방금.
Real good.
이 새끼, 이 새끼. 내려와, 이 새끼야. 이 새끼 집에 안 가는데. 이 새끼 집에 안 가는데.
성의에 감사합니다.
이번 보급품인가?
룰룰루.
괜찮아 보이는데?
씨발, 다 비켜놨어.
이걸로 생 안 나가잖아. <laughs> 딴 거 먹어.
<laughs> 안 낚이네.
<laughs> 뭐. <laughs> 아, 새끼. 마, 내가 니보다 사퍼를 몇 년이나 더 했을까 생각해.
예쁘, 예쁘다 안 해줘도 할, 할 건데. <laughs>
이미 한번 시동이 걸려버린 거 멈출 수가 없어. <laughs>
우측의 라인.
네, 뭐 하러 갈게. 오, 핵.
어림없지.
좆됐다, 좆됐다, 좆됐다.
세 명 다 잡아. 아, 두 명 잡았.
아니? 와. 아, 이거 나 죽었다.
나 이사벨 저 날고 있으면 저 유니버스에 안 들어가는구나.
상단 판정 좀 안 나오나 보네. 아니, 투니버스를 한다고?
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.
<laughs> 진짜가.
앞으로 나아가기도 벅차니까.
이 세스 빨고 간다.
그래, 내 이름은 스텝 여기는 네 약함을 탓해.
오.
와, 씨발. <laughs> 야, 채팅치다 뒤집어 했다. <laughs>
<laughs>
야, 저 씨새끼 나이가 몇이야?
이번 보급품인가?
아까 구구라고 안 했나?
<laughs> 채팅 친다고 아직도 있으면
어, 뭐야? 아니, 이게, 이게 왜 이래? 실화냐?
나빠다.
보지마.
영원히 각인된다 지금.
그러면 한 삼십 년 뒤에 물어봄. 참 못하게 해봐라.
야, 내, 내 유튜브에 박제해놓은 제목도 성진파라 이렇게 해놓은.
<laughs> 씨발.
<laughs>
와, 근데 에임 제대로 맞춘 것 같은데? 이게 뭐지? 얼탱이가 없네.
내가 악마가 되겠어.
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폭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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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격.
아이고, 이런 살려주고 싶었는데.
오, 살려라.
괜찮아 보이네. 이 정도.
야, 아이장 붙었으면 참 안 돼.
좋은 인연이군. 이쪽으로 와주셔야겠습니다.
오, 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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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까지 다 이는구나. 애들 많은데?
이번 보급품 어림없지.
야, 뭐 아슬아슬하게 다 나왔노?
훌륭합니다. 브라보.
아이고, 씨발, 지금 있네.
그레네이드
아이고!
이 정도.
아이고, 유니버스 실패했네.
아이, 짜증나게 굴지 마.
야, 삼서포시구나, 어디지, 씨발.
어. 뭐 저거 구, 구할 수 있어 같은데.
아니야, 죽었어. 아직 일 티라서.
오우.
와, 나 지- 쓰레기.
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내가 되겠어.
차라리 해바인데.
어우, 아슬했다.
오, 오, 씨발, 이걸 살아나오네.
사과는 하지 않고.
아이 씨발 이거 좀 떨고 봐!
<laughs> 떨궜어. <laughs> 아, 링이 떨궜네. 펀치 펀치로.
당신 덕분에 살았어.
와, 너무 아슬아슬해. 피, 피 뭐 틈만 나면 세 자릿수 있는 게 말인가 똥인가.
괜찮아 보이는데? 이번 보급품인가? 찢어지! 죽어! 게틀! 놓치지.
핵핵핵.
여기가 네 지옥이지.
어, 씨발.
잡았고.
좋은 일은 물러나는 게 좋겠습니다.
와, 이거 잡, 잡, 잡혔다. 아이고, 이건 어쩔 수 없지. 잡혀가지고.
가고 싶어.
<laughs> 씨, 계속 나오네, 씨발. 데이터베이스 얼마나 있는 거냐. <laughs>
안 되죠? <laughs>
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 강해지는 것뿐이다.
어, 시간 진짜 오래 잘 끄네.
어림없지. Grenade launch. Set.
개틀! 네 약함을 탓해.
들어가면 되겠는데? <laughs>
파이어! 괜찮아 보이는데? 괜찮은 판단이었어.
존나 불쌍하다, 쟤네들.
다음 의뢰를 주시죠.